miro의 Layer two 기술이 거래 수수료를 어떻게 줄이나요? miro의 Layer two 기술은 거래 수수료를 줄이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여합니다. 이 기술은 bitcoin 네트워크의 모두 네트워크의 효율성을 높이고 사용자에게 더 경제적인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miro의 Layer two 기술이 거래 수수료를 줄이는 방법. Off-chain 거래 처리. miro는 거래를 메인 블록체인 외부에서 처리합니다. 이를 통해 각 거래가 직접적으로 블록체인에 기록되지 않고 여러 거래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수수료를 크게 줄입니다. Off-chain에서 처리된 거래는 main chain에 batch되어 제출되므로 개별 거래의 비용이 절감됩니다. 거래 batch. miro는 여러 거래를 하나의 batch로 묶어 처리합니다. 이 방식은 각 거래에 대해 별도의 수수료를 지불하는 대신 batch된 거래에 대해 하나의 수수료만 지불하게 되어 전체 비용이 감소합니다. 이러한 batch 처리 방식은 거래 수수료를 효율적으로 분산시켜 사용자에게 더 낮은 비용을 제공합니다. 네트워크 혼잡 완화. Layer two 솔루션은 메인 블록체인의 부하를 줄여 혼잡을 완화합니다. 거래가 off-chain에서 처리되면 main chain에서의 거래 수가 줄어들어 수수료가 낮아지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는 bitcoin 네트워크의 거래 수수료가 높은 이유 중 하나인 혼잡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합니다. 스마트 계약 활용. miro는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 거래 조건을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중개자의 필요성을 줄이고 거래의 효율성을 높여 수수료를 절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 계약을 통해 거래가 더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제로 지식 증명 사용. miro는 제로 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하여 거래의 유효성을 검증합니다. 이 기술은 거래의 세부 정보를 공개하지 않으면서도 거래가 유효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 보안성을 유지하면서도 거래 비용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적으로 miro의 Layer two 기술은 off-chain 거래 처리, 거래 batch, 네트워크 혼잡 완화, 스마트 계약 활용 및 제로 지식 증명 기술을 통해 거래 수수료를 효과적으로 줄입니다. 이러한 개선은 사용자에게 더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거래 환경을 제공하여 bitcoin 결제의 접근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AI 지능형 결제 엔진, bitcoin 기반 Layer two 결제 플랫폼, miropay 토큰, staking 채굴을 소개합니다. miropay의 지능형 결제 엔진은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 자동화된 결제 프로세스를 지원하므로 사용자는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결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결제를 더욱 쉽게 만들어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며 암호화폐의 사용을 실질적으로 증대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miropay는 글로벌 전자상거래 플랫폼과의 통합을 통해 사용자와 서비스 제공자 간의 원활한 거래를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bitcoin 결제의 활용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miropay의 생태계 miro 토큰 초기의 채굴에 참여하세요. miro 토큰 초기의 채굴에 참여하는 것은 최고의 기회이며 행운입니다.
채굴은 초기에 선점하는 게 핵심입니다. miro 토큰 채굴 분배는 staking 기간 staking pool 별로 배분이 정해져 있고 매일 육만 육천 개가 채굴되어 staking pool 별로 분배됩니다. 더 많은 정보는 유튜브에서 miropay 검색하세요. 추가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서 참고하세요. 암호화폐 거래에는 리스크가 수반될 수 있으며 투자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관련된 리스크를 살펴봐야 합니다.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miropay 아카데미 감사드립니다. 에스제이 팍.